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주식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세계 증시는 오르는 나라가 더 많네요. 떨어지는 나라는 호주랑 중국밖에 없습니다. 중국이 굉장히 못 가네요. 인도는 막 이렇게 날아가고, 여기 날아가는 나라 보면은 굉장히 부럽습니다. 환율은 떨어지고 있는데 여전히 높고요. 1400 가까이 되고요. 유가는 80달러를 넘었습니다. 고객예탁금은 3천억이 증가했습니다. 신용잔고는 200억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거 좋고 좋고, 유가 나쁘고 환율 떨어진 건 좋고 그렇습니다. 환율이 이렇게 높으니까 오늘 저기 확인해 보니까 유튜브 수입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원화로 바꾸니까 원화로 이제 이 핸드폰으로 모바일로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 유튜브 수익금이 들어오면은 실시간 매매로 그 원화로 바꿔서 바로 원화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근데 이제 환율이 높으니까 저한테는 뭐 유리하죠. 환율이 낮아지면 1100원대로 막 하면은 지금보다 수익이 확 줄어들겠죠. <laughs> 그리고 지금 환율이 높으니까 좋긴 합니다. 근데 전체 제 그 재산으로 따지면은 환율이 1100원대로 내려가면은 우리나라는 아마 3300을 넘어서 한 4000 정도 가지 않을까. 그러면은 제 재산은 더 많이 불어나게 있겠죠. 하여튼 저는 증권계좌가 지금 계속 신고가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수익률이 높진 않습니다. 지금 8억 한 8천 정도 되는데요. 이게 조금만 잘했으면 9억이 돌파했을 텐데 제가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아직 9억을 못 돌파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게 경험치, 노하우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했지? 이런 게 제 머릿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런 실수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그런 거를 학습하면서 지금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학습을 철저히 해서 정년 퇴직할 때는 전업 투자로 다른 거 절대 할 생각 없습니다. 저는 자영업 뭐 잘못했다가 쫄딱 망하고 막 그러는 거 할 생각 없고요. 14년 연속 꾸준히 수익을 내고 있는 주식 투자에만 전념할 겁니다. 정년 퇴직하면. 지금도 자꾸 유혹이 생기는데요. 지금 제가 다니는 직장이 연봉이 한 4천 정도 되는데요. 이거 4천 이게 주식시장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사서 여기서 한번 팔으면은 4천이야 뭐 금방 수익을 내는 건데, 굳이 내가 이거 밤새워서 일하면 수명 단축된다는데 굳이 여기를 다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이 가끔가다 들 때가 있어요. 하여튼 목표는 정년퇴직까지 정했으니까 일단은 밀고 나갑니다. 오늘의 제목은 삼보모터스랑 HMM 둘 중에 어떤 걸 살 것인가 끝까지 고민을 하다가 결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를 사는데 1% 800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HMM 400, 삼보모터스 400 이렇게 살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즘에가 이제 100세 시대라고 그럽니다. 근데 누구나 다 100세로 가는 게 아니고요. 100세로 가더라도 요양원에 누워가지고 다른 사람이 똥오줌 받아주면서 누워서 꼼짝도 못하면서 100세까지 사냐, 아니면 내 발로 걸어서 화장실 가고 내 볼일 보고 내 맘대로 돌아다니면서 100살까지 살 거냐, 이게 천지 차이거든요. 삶의 질이. 이 누워가지고 다른 사람이 똥오줌 받아주면서 사는 거는, 이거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사느니 빨리 죽는 게 낫습니다. 식구들 고생시키고. 물론 뭐 요즘에는 요양원에 딱 갖다 맡기면 등급 나와서 요양원에 들어가면은 식구들한테 그렇게 피해 끼치지는 않는데요. 식구들은 식구들대로 재밌게 살고 나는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한테 보호받으면서 살면 되는데, 이게 사는 게 삶의 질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주변에 보면은 우리 어머님은 보면은 고혈압, 당뇨 이런 게 막 굉장히 높으신데도 관리를 안 해요. 관리를. 그러다가 이 뇌출혈 딱 터져가지고 지금 요양원에 계시지 않습니까? 올해가 87세십니다. 근데 요양원에 들어가셔서 많이 건강해지셨어요. 그래서 언제 돌아가실지 모릅니다. 우리 아버님은 91세십니다. 91세. 91세신데 조금만 아프면은 병원에부터 달려갑니다. 그래서 뭐 MRI 찍고 뭐 별 저기 검사를 다 해보고 막 그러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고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지병이 없으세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뭐 불편한 데 있느냐고 물어보면 마음도 편안하고 고민도 없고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아픈 데도 없고. 그래서 저희 아버님 같은 경우는 100세까지 무난히 가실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언제 자다가 안녕하실지 모릅니다. 이번에 저기 그 처갓집 내려갔는데 장모님 아프다고 그래서 내려갔는데 장인어른은 좀 건강한 편이에요. 건강 체질이에요. 근데 장모님은 여태까지 그 건강검진을 한 번도 안 받았대요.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좋은 세상에 왜 건강검진을 안 받으시는지. 지금은 이제 간이 안 좋다 그래서 큰 병원에 가라서 가봤더니 간암이랍니다. 간암. 간암인데 너무 진행이 많이 돼가지고 종합병원에서 이제 그냥 치료 못 하겠으니까 집에 가서 하고 싶은 거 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도 충격을 먹었는데 이 주변 분들을 보면서 배우는 게 많거든요. 근데 양쪽 집이 다 여자분들이 다 이렇게 건강관리를 못해요. 근데 우리 아버님은 보면 91세인데 혼자서 생활 잘 하십니다. 빨래도 잘하고 설거지도 잘하고 방청소도 잘하고 밥도 잘 드시고 그러는데 이 장인어른은 혼자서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이거 만약에 장모님 돌아가시면 오래 못 사실 것 같은데, 그렇다고 지금 82세라 과연 재혼을 하실지. <laughs> 재혼을 하면 또 오래 사실 수 있어요. 여자를 잘 만나면. 근데 그게 가능할지 하여튼 걱정입니다. 그래서 100세의 조건은 제가 아는 바에 따르면 어떤 분은 100세가 훨씬 넘었는데 스키를 즐기신답니다. 스키를 즐기는데 젊은 사람들하고 같이 스키 타는데 젊은 사람 같아요. 스키 복장 딱 입으면은. 근데 젊은 사람들은 그냥 스키를 타지만은 이분은 스키를 타기 전에 3시간 준비 운동을 한답니다. 3시간. 스키 타는 게 그렇게 좋아서 3시간 동안 준비 운동하고 뭐 철저히 준비해서 탄답니다. 그래서 이분은 암 수술을 2번이나 했는데도 다 극복하고 이 스키를 열심히 타신답니다. 100세가 넘었는데도. 그래서 보면은 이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려면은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노년에는 3가지 취미가 있어야 된다 그러죠. 3가지 취미. 하나는 돈이 되는 취미, 하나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취미, 하나는 그냥 무조건 재밌는 취미. 그래서 저는 이 취미에서 돈이 되는 취미는 주식이 있고요, 유튜브가 있고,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거 다른 거 늘리면은 체력이 안 따라줘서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요거 두 개만 할 겁니다. 정년퇴직하면.
그리고 이 운동에 도움이 되는 취미는 많습니다. 제가 헬스 좋아하죠. 퇴직하자마자 수영을 배우려고 그러니까 수영 배워서 우리 집 바로 옆에 복합체육관이 생기는데 내년에 이사갈 우리 아파트가 있으면 여기 바로 앞에 전철역 있고요. 바로 옆에 복합체육관인데 여기 수영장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역 앞에 그 상가에 종합병원도 있고 병원이 많습니다. 이쪽 바로 옆에는 대학병원 들어올 예정입니다. 부지가 있어요. 그리고 주변 양쪽으로 다 공원이에요. 공원이 쫙 이어집니다. 백삼역까지. 그래가지고 제가 노년 생활하는데 최적의 조건입니다. 더 이상 욕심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하는데 최적의 조건으로 이사를 갑니다. 내년에. 그래서 최대한 운동 많이 할 거고요. 산책. 이 밥 먹고 점심 먹고 산책하는 게 건강에 그렇게 좋답니다. 왜냐, 밥 먹자마자 가만히 있으면 당이 올라가는데 밥 먹고 나서 산책을 하잖아요. 그러면 당이 안 올라간답니다. 그리고 적당한 일광욕을 하고 햇빛을 쬐고 적당히 산책 운동을 하면은 건강에 굉장히 유익하답니다. 그리고 재미만 있는 취미는 지금은 유튜브 보는 거 가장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유튜브는 집안에 틀어박혀 있는 거 아닙니까? 바깥으로 자꾸 나와 활동을 해야 되니까 바깥에서 즐길 수 있는 취미생활을 퇴직하고 만들 예정입니다. 에어로빅을 배우러 다닌다든가, 무슨 모임에 참여한다든가, 봉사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거, 재밌으면서 유익하고 사회에 참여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장모님이 아프셔가지고 놀러 가는 건 이제 끝났고요. 놀러 갈 정신이 없고, 집사람도 주말이나 시간 있을 때는 내려가서 부모님 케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 친정엄마가 아프시니까 얼마나 정신이 없겠어요. 그래서 저도 쓸데없는 짓 전혀 하지 않고 부인 마음 편안하게 옆에서 보조 잘 할 생각입니다. 올해는 그걸로 마무리 지을 생각입니다. 주식 열심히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게 올해 들어 1월 1일부터 6월 19일까지 외국인이 코스피를 21.7조 매수했다 그럽니다. 21.7조, 21조 7천억 매수한 거죠. 코스피를. 이 코스피 전체 PBR이 0.88인가 그렇대요. 근데 저 코스닥은 PBR이 200 몇이더라고요. 210 몇이더라고요. 216인가 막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저 코스닥은 못 가는 겁니다. 저 코스피는 0.88인데. 그래서 코스닥은 얼마를 매수했냐면 올해 6,020억을 매수했답니다. 외국인이 6,020억. 코스피는 21조 7천억을 매수했고요. 어떤 회사를 매수했냐 보니까 1번 현대로템, 2번 현대차, 3번 크래프톤, 4번 LG전자, 5번 HD한국조선해양, 6번 대상, 7번 태웅로지스, 8번 하이비전 시스템, 9번 두산에너빌리티, 10번 샘표식품, 11번 STI, 12번 PNT, 13번 삼보모터스. 여기에 삼보모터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찾아봤는데 너무 많이 오른 거 빼고 뭐 그러다 보니까 삼보모터스는 전기차 이런 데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모터가. 그래서 성장산업이고요. 그래서 삼보모터스랑 그 다음에 HMM, 15번은 뉴파워 프라즈마 이렇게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2분기 영업이익률 개선 전망 15선, 거기에 HMM이 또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2분기 실적 개선 전망 저 PBR 종목 15선, 여기에도 HMM이 있더라고요. 세 군데 HMM이 다 껴 있어요. 그래서 HMM하고 그 다음에 HMM이 저평가 상태입니다. 물론 막 2,000원대에서 지금 얼마까지 올라왔나? 2,000원대에서 지금 오늘 19,230원이에요. 그래서 많이 오르긴 했는데, 그 옛날 차트 보면은 HMM 보면 옛날 차트 보면 34만 1,000원대였었는데 2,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거의 2만원대까지 올라온 거죠. 19,220원 지금. 그래서 이제 이 급등락이 엄청 심한 주식인데 충분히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연봉인데요. 그래서 좋게 보고 있고요. 이 실적도 보면은 이게 제가 좋아하는 다 빨간불입니다. 그리고 PBR이 1, 2 하고요. 0.62. 그 다음에 PER도 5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저평가 상태고요. 지금 급속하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보모터스. 삼보모터스도 보면은 PER이 2밖에 안 됩니다. 2. 그 다음에 PBR도 0.37로 굉장히 저평가 상태죠. 그리고 오른 것도 없어요. 그래서 좋게 보는데 이 배당 같은 경우는 HMM이 월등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 일주월 차트를 보면은 삼보모터스는 오른 게 없어요. 오른 게 없어 가지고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많은데 올라봐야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은데 이 연봉으로 보면은 옛날에는 53만 2천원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5천원이니까 뭐야, 100분의 1 토막 난 건가? 100분의 1 토막 났네요. 그런데 지금 실적이 turnaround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HMM도 보면은 많이 떨어졌다가 지금 34만원에서 2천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계속 turnaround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이 HMM은 일주월 차트 보면은 이거 꼭지예요, 꼭지. 단기 꼭지입니다. 볼린저 밴드 envelope 상단입니다. 그러면 이제 내려올 일밖에 없죠. 그런데 월봉으로 보면 이제 상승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리온 홀딩스도 저번 주에 샀지 않습니까? 저번 주에 제가 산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 꼭지에서 샀어요. 꼭지. 요날 살라 그랬는데 못 사고 저 다 피곤해서 그냥 자고 자고 해다가 오오 해다가 4일 연속 오르더라고요. 근데 이날 산 거예요. 꼭지. 그럼 꼭지인 줄 알면서 왜 샀을까요? 월봉을 보면 이제 상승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봉은 단기 꼭지에 물리더라도 이게 어차피 정배열로 지금 돌아서는 구간이라 이렇게 갈 거라 이거죠. 그래서 월봉으로 조금만 가도 이게 퍼센테이지가 크거든요. 지금 15,000원인데 여기까지만 가도 3만원 더블 먹는 거죠. 그래서 좋게 보고 있고요. 우리 저 남자 동기님 여기서 내가 샀냐고 물어보니까 안 샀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나는 여기서 샀는데 남자 동기님은 여기서 샀다 그러더라고요. 저보다 투자 감각이 좋은 것 같습니다. 초보자인데. 하여튼 초보자인데 안 잃고 계속 조금씩 벌어요. 그래서 이분은 좀 소질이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보모터스랑 HMM을 400만원씩 샀습니다. 매수했습니다. 시간이 다 됐네요. 저는 대인관계가 좀 못해가지고 직장생활을 하다가 그 직장을 그만두면은 그냥 그걸로 끝입니다. 직장 동료랑 더 이상 뭐 연락하고 그런 거 없는데, 예외인 경우가 뭐냐면 주식을 하는 사람하고는 직장을 그만둬도 연락을 하고 지냅니다. 그래서 지금 그 남자 동기님은 보면은 성격도 좋으시고 매너도 좋고 뭐 다정다감하고 다 좋고요. 그리고 이제 주식을 시작해 가지고 주식 얘기 평소에 많이 했는데 잘 하셔가지고 저랑 오래도록 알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평생 친구 이런 거 없는데요. 혹시 내 남자 동기님이 내 평생 친구가 될지 그거는 지나봐야 알겠지만 좋은 분이라 생각해서 오래도록 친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부디 주식 잘해가지고 주식으로 성공해서 저랑 오래도록 같이 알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으로 근데 성공하는 사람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이분